네, 안녕하십니까. 엠파크 성능평가사 신국주입니다. 지금부터 주행 테스트를 하게 될 차량은 인증중고차 차량이 2019년식 레이 가솔린 차량입니다. 주행 테스트에 하기에 앞서 기본 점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핸들 유격을 점검하도록 하겠습니다. 핸들의 유격 상태는 매우 양호한 상태입니다. 아울러 미션 지연 및 충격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미션의 지연 및 충격 또한 없으며 매우 양호한 상태입니다. 마지막으로 스톨 테스트를 하겠습니다. 네, 스톨 테스트도 적정 RPM 구간으로 머물러 있는 것으로 보아 매우 양호하다고 판단됩니다. 이제 주행 테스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주행 테스트의 첫 번째 구간은 직진 구간입니다. 이 직진 구간에서는 현 차량의 가속성과 적정 RPM에서 변속이 이루어지는 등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가속하겠습니다. RPM 단수가 오르고 있고요. 가속성 역시 매우 양호한 상태입니다. 이어지는 방지턱 구간에서는 현 차량의 현가장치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 충격 완화가 잘 되는지 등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쇼바가 잘 작동하는 걸 느낄 수 있었으며 충격 또한 느껴지지 않았습니다. 이어지는 또 다른 직진 구간에서는 현 차량의 제동력을 테스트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브레이크를 밟는 즉시 제동력이 생기며 차량 역시 크게 밀리지 않아 제동력 또한 양호하다고 판단됩니다. 마지막으로 나오는 커브 구간에서는 핸들의 응답 및 신속성, 그리고 차 자체에 쏠림이 있는지 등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 차 자체에 큰 쏠림은 없어 양호하다고 판단되며 핸들을 돌리는 즉시 조향이 작동되어 핸들의 신속성과 그 다음에 지연 응답성 역시 양호하다 판단됩니다. 마지막으로 주행하는 동안 현 차량은 실내 엔진 소음이 전혀 들리지 않고 조용한 상태로 운행할 수 있었으며 직진 상태의 가속성과 변속단 RPM 구간이 양호하였고 현가장치 또한 양호하였으며 브레이크를 밟았을 당시 제동력이 발생하며 차량 역시 크게 밀리지 않아 매우 양호한 상태였습니다. 이상으로 주행 테스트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